사십팔. 기적의 경외심을 갖는 것은 적절한 반응이 아니다.
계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의 경험이기에 그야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다. 계시는 완전히 그리고 정확하게 경외의 대상일 수 있으며 경외심은 계시에 대해서만 가져야 한다. 기적에 경외심을 갖는 것은 부적절한데 그 이유는 경외의 상태는 숭배하는 상태이기 때문이다. 경외의 상태는 낮은 수준의 존재가 더 위대한 존재 앞에 서 있음을 의미한다. 이것은 오직 한 영혼이 자신의 창조주 앞에 서 있는 경우에만 해당한다. 영혼들은 완전하게 창조된 자들이며 오직 완전하신 창조주가 계신 앞에서만 경외를 경험한다.
반면에 기적은 동등한 자들 사이의 사랑의 표시이다. 경외는 동등하지 않음을 의미하므로 동등한 자들은 서로를 경외할 수 없다. 그러므로 나에 대한 경외는 적절한 반응이 아니다. 형은 경험이 더 많으므로 존경받을 만하고 더 큰 지혜를 가졌으므로 그대가 순종할 만하다. 또한 형은 형제 중 하나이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또한 스스로 헌신하고 있다면 헌신을 받을 만도 하다. 내가 너의 헌신을 받을 자격이 있는 이유는 오직 나 자신이 헌신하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가진 것 중에 그대가 이룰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내게는 하느님에게서 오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직까지 우리들 사이에 주된 차이라면 나는 다른 어떤 것도 갖고 있지 않다는 점이다. 이것은 나를 참으로 거룩한 상태에 있게 하지만 너에게는 이것이 가능성으로만 존재할 뿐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는 말은 성서에서 가장 오해받는 말들 중 하나이다. 이 말은 시간 안에서를 제외하고는 내가 너와 어떤 식으로든 분리되었다거나 다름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러나 실제로 시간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사실 이 인용문은 수평축이 아니라 수직축에서 고려할 때 더 의미가 있다. 수직축에서 볼 때 사람은 내 아래에 있고 나는 하느님 아래에 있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정녕 더 위에 있다. 이런 이유는 그대가 나 없이 건너가기엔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간격이 너무도 크기 때문이다.
한편으로는 사람의 형으로서, 다른 한편으로는 하느님의 아들로서 나는 그 간격을 이어준다. 형제들에 대한 나의 헌신으로 인해 내가 온 아들을 책임지게 되었으나 오직 그 헌신을 형제들과 공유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온 아들을 완성할 수 있다. 이 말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는 말과 모순처럼 들릴 수 있지만 아버지께서 더 위대하시다는 면에서 이 말 안에는 여전히 분리된 부분들이 있다. 성령은 계시를 가져오는 자이다. 계시는 나에 의해 간접적으로 불러 일으켜진다. 왜냐하면 나는 성령과 가까우며 또한 내 형제들이 계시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늘 주의를 기울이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나는 형제들이 자기 자신에게 끌어내릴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그들에게 가져다 줄 수 있다.
사십구.
성령은 최고의 소통 수단이다. 기적은 일시적인 소통 도구이기에 이런 종류의 소통을 수반하지 않는다. 사람이 하느님과의 본래의 소통 형식으로 돌아가면 기적에 대한 필요성이 사라진다. 성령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가는 소통을 중재하며 하느님으로부터 사람에게 이르는 계시를 위한 직통 채널을 열어놓는다. 계시는 쌍방향이 아니다. 계시는 항상 하느님으로부터 사람에게 향한다. 기적은 동등성을 의미하므로 진정 상호적이다.
오십. 기적은 시간의 필요를 감소시키는 학습 도구이다. 수직면이나 수평면상에서 온 아들의 모든 구성원들의 진정한 동등성을 인식하려면 거의 끝없는 시간이 걸릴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기적은 수평적인 지각을 갑작스럽게 수직적인 지각으로 전환시켜 간격을 만들고 기적을 행하는 자나 받는 자는 모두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을 경우보다 그 간격으로부터 시간상으로 훨씬 더 멀리 나아가게 한다.
이와 같이 기적은 기적이 차지하는 만큼의 시간 간격을 불필요하게 만듦으로써 시간을 단축시키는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 걸리는 시간과 기적이 줄이는 시간 사이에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기적은 수천 년 걸릴지도 모를 배움을 대체한다. 기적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기적을 행하는 자와 받는 자의 완전한 동등성과 거룩함에 대한 근본적인 인식 때문이며 기적은 바로 이런 인식에 기초하고 있다.
우리는 앞에서 기적이 시간을 폐지한다고 말했다. 기적은 시간을 붕괴시켜 그 안에 특정 간격을 없애는 과정을 통해 시간을 폐지한다. 그러나 기적은 더 큰 시간의 연속성 안에서만 그렇게 한다. 기적은 일상적인 틀을 벗어나는 시간 간격을 만들어내는데, 이 간격은 통상적인 시간 법칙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오직 이러한 의미에서만 기적은 시간을 초월한다. 기적은 시간을 붕괴시킴으로써 그야말로 시간을 절약한다. 마치 일광 절약 시간제처럼 기적은 빛의 배분을 재조정한다.